준비되셨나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 오랜만에 제 심장이 두근두근거리게 만든 플래그십 세단을 데리고 왔습니다. 이름만 들어도 벌써 기대감이 확 올라가죠. 바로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지구십입니다. 과연 이번 신형 지구십은 어떤 매력으로 저를 이렇게 설레게 만들었을까요? 혹시 여러분도 이 차 진짜 바뀐 게 많다던데 하고 궁금하셨나요? 그렇다면 오늘 영상 절대 놓치지 마세요. 저는 여러분의 오토 파트너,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처음 이 차를 딱 마주했을 때 느낀 거, 한마디로 말해서 존재감이 미쳤다 였습니다. 멀리서 걸어오는데 차가 먼저 저를 바라보고 있는 것 같은 그 느낌 아시죠? 전면부 crest 그릴이 이전보다 더 깊고 단단하게 다듬어졌고, 두 줄 헤드램프는 이제 완전히 제네시스 아이덴티티의 끝판왕처럼 보입니다. 엘이디 위 빛 농담이 더 고급스러워지고, 디테일은 말 그대로 돈이 느껴지는 디자인이라고 표현하면 딱 맞을 것 같아요. 측면 실루엣은 길고 묵직하면서도 붓으로 쓱 그린 듯한 곡선이 정말 우아합니다. 솔직히 멀리서 보면 S클래스와 일곱 시리즈보다 더 고급스럽다는 말, 과장이 아니라 진짜예요. 휠 디자인도 어찌 이렇게 깔끔하면서 럭셔리하게 뽑았는지 가까이서 보면 볼수록 감탄하게 됩니다. 문을 열고 실내에 들어가면 아마 여러분도 저처럼 잠시 말문이 막힐 겁니다. 제네시스가 플래그십 세단에서는 어떤 분위기를 지향하는지 아주 확실하게 보여주거든요. 기분 좋은 가죽 냄새와 함께 손끝에 닿는 소재 품질이 그냥 국산차라는 단어를 완전히 잊게 합니다. 디스플레이는 크고 선명하지만 지나치게 튀지 않게 매립되어 있고 전체적인 분위기가 굉장히 조용합니다. 마치 고급 호텔 라운지 느낌. 뭔가 차 안에 들어오는 순간 외부 세상과 단절되는 느낌이에요. 특히 이 열, 플래그십 세단을 이야기할 때 이 열은 절대 빼놓을 수 없죠. 전동식 relaxing 시트, 다리 받침, 마사지 기능, 그리고 각종 조절 패널의 촉감까지 이건 그냥 개인 퍼스트 클래스 좌석 하나 통째로 옮겨놓은 수준입니다. 차음 성능도 엄청나서 문 닫는 순간 세상이 뮤트되는 경험을 하실 거예요. 경쟁 모델 대비 실내 공간도 넓고 사용되는 소재나 조작감은 진짜 제네시스가 몇 단계 위로 올라왔다는 걸 증명합니다. 이제 주행 이야기를 해볼까요? 신형 지구십은 브이식스 엔진 플랫폼을 기반으로 하면서도 이전보다 훨씬 정제된 움직임을 보여줍니다. 가속 페달을 살짝만 밟아도 부드러운 토크가 꾸준히 밀어주고 변속기는 마치 제 움직임을 미리 알고 반응하는 듯 자연스럽습니다. 고속 cruising에서는 바람 소리조차 거의 들리지 않아요. 에어 서스펜션이 노면을 읽고 즉각 반응하는 느낌도 놀랍습니다. 마치 당신은 흔들릴 필요 없어, 내가 다 할게 라고 말하는 것 같아요.
운전대를 잡고 달리다 보면 이게 정말 예전에 그 지구십이 맞나 싶습니다. 묵직하지만 부담스럽지 않고 부드러우면서도 흐물거리지 않는 안정감. 딱 플래그십 세단에서 기대하는 그 감성 그대로입니다. 기술과 안전은 말할 것도 없죠. 제네시스는 원래 이 분야에서 강했는데 이번에 더욱 다듬었습니다. 대형 디스플레이는 자연스럽고 반응도 훨씬 빨라졌고 증강현실 내비게이션, 차선 유지, 고속도로 자율주행 보조 등등 그냥 풀옵션 안전함을 제공합니다. 신형 센서들은 도심주행에서도 훨씬 정밀하게 주변을 인식해서 불안감이 영에 가깝습니다. 이쯤에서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가격 이야기. 이천이십육 지구십이 가격대는 여전히 플래그십답게 높지만 경쟁 모델과 비교하면 이야기가 좀 달라집니다. 메르세데스 S클래스, BMW 십칠 시리즈, 아우디 에이에잇 등과 비교했을 때 지구십은 같은 급에서 훨씬 더 다양한 편의 기능과 더 고급스러운 옵션 구성을 제공합니다. 특히 실내의 정숙성과 마감 품질은 이제 진짜 독일차를 정면에서 위협합니다. 가격 대비 만족도는 여전히 지구십이 큰 우위를 갖고 있다고 봐도 무방하죠. 이 가격에 이런 구성 가능해 라는 생각이 절로 듭니다. 그럼 최종 결론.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지구십은 더 이상 국산차 중 가장 고급스러운 차가 아닙니다. 이제는 세계에서 내로라 하는 플래그십 세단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면서 어떤 부분에서는 오히려 앞선 점도 확실히 보여주는 모델입니다. 고급스러움, 안락함, 주행 완성도, 첨단 기술까지 이 모든 걸 균형 있게 갖춘 차를 찾는 분들께는 더없이 좋은 선택이 될 겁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더 많은 최신 시승기와 솔직한 리뷰 들고 올게요. 감사합니다.